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티비가 이천이십사 년도 물낚시 첫 출조를 에, 나간 우리 어, 경기지부 회원님 소망씨를 찾아서 칠곡 저수지로 지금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칠곡에서 어, 칠곡 낚시터는 이 토종붕어만 예, 방류를 한다는 게 고집이죠. 그리고 또 칠곡 낚시터 사장님의 그 외고집, 예, 토종붕어만 예, 칠곡에는 산다. 예, 그래가지고 칠곡 낚시터가 좀 유명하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첫째 주 예, 물낚시를 출조한 경기지부 소망 예, 조사님을 찾아서 좋은방송 티비가 칠곡 저수지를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우리 소망 조사님 만나서 어, 조항을 좀 확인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어, 어제 그제 에, 목요일 날 사십이 점 오가 칠곡에서 토종붕어가 나왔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우리 경기지부 소망조사님이 에, 물낚시 첫 출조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방송 티비도 칠곡에 그 관련된 예, 정보를 알기 위해서 오늘 칠곡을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소망조사님 만나서 상세한 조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칠곡에 도착해 보니까요, 칠곡의 물이 한 오분의 일 정도는 얼음이 다 녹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른쪽 버드나무 쪽으로는 노지에 텐트를 설치하고 어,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좀 꽤 되시네요. 그리고 오늘 예, 자, 금요일인데 아, 우리 그 경기지부 소망조사님이 지금 어, 목요일 날 여기서 사십이 점 오가 출몰을 하는 바람에 에, 이 소식을 듣고 이 칠곡으로 이제 피싱을 나왔는데요. 예, 이월 달에 물낚시 처음 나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방송 티비가 지금 칠곡에 도착을 해서 주변 우리 강태공님들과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아, 아직은 예, 큰 뭐, 어, 이렇다 할 조항이 발생이 안 됐고, 어, 일단 물은 녹아서 어, 이번 구정 때 추위만 예, 많이 춥지 않으면은 물낚시가 칠곡에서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쪽 오른쪽으로 쭉 노지로 이렇게 지금 텐트를 다 설치를 하시고, 예, 어제 밤낚시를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쭉 해봤는데, 에, 목요일 날은 사십 점 오가 출몰을 했고요. 예, 그래서 어, 주변 조사님들이 말씀하시기를 목요일 날은 사십 점 오가 나왔는데 오늘은 에, 아직 이렇다 할 그 고기는 나오지 않았는데 입질은 한두 번 받았다고 그러는데 이제 뭐 이월달 이제 중순 이제 구정이 지나고 나면은 <clears throat> 이제 그냥 봄이 이제 돌아오겠죠. 그러면은 이제 칠곡은 원래 토종붕어 터로 유명하죠. 그리고 칠곡은 저수지 면적도 크지만은 안으로 장교가 또 있어가지고 예, 장교 쪽 끝쪽에는 또 수심이 좀 나와서 장대도 또 들어와서 가끔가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칠곡 낚시터로 왔는데, 아우, 전기 꼽아놓고 난리를 쳤네. 아, 여기. 아, 원래 칠곡이 크긴 큰데, 아, 장대도 하고 그러는구나, 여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충성.
어떻게 오셨어요?
아, 어떻게 이게 추운 날 혼자 오셔갖고.
이렇게요?
아, 어제 저 카페에서 봤죠?
아,
저 거기 저 그 단톡에 다 들어있잖아요. 없다고 그러는데 자리 뭐 많네, 여기.
요거 방갈로 여기 하나, 여기에 뭐 좌대 두세 대, 그다음에 여기 한 두세 개 갖고 왔나?
어. 음.
나 이게 그래서 사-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러니까 여기 전체 이제 얼음이 다 얼어가지고 사십이 자 나왔으면 사 자 나왔으면 좋았죠.
그냥 네, 네.
근데 아니, 지지난, 지난달에 성주리가, 아니, 지금 내가 회사에서 찌를, 그 찌 제작회사 국산 그 회사를 우리 좋은 방송에서 지금 관리하고 있잖아요. 리뷰를 계속 하고 있어요. 거기 제품을. 갖고 이제 물이 터지면 찌를 테스팅을 해야 되는데 찌는 많이 받아놨어. 나중에 또 만나면 찌 한번 드릴 테니까 찌 영상 한번 찍자고. 적게요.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은 거지. 찌도, 찌도 완전히 아봉, 용, 용오름으로 그냥 완전히 세트로 그냥 갖고 다니시는. 원하는 소식이 없어서 좋은방송 티비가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칠곡은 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그 칠곡 저수지 관리하시는 사장님께서는 예, 오로지 토종 붕어만 예, 방류를 하는 그런 분이다 보니까 어, 봄이 오면은 칠곡에 또 큰 애들이 많이 출몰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티비 아쉬운 예, 칠곡 낚시터 정보는 어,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또 새롭게 준비를 해서 어, 이제는 물낚시가 시작이 됐으니까요. 음, 물낚시에 관련된 영상으로 쭉 계속해서 매일매일 어, 유로터든 네, 노지든 예, 아니면 수로든 계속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방송 디에이치티비 이천이십사 년도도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말 만족할 만한 정보로 계속해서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어, 위험하지 않는 곳은 반드시 위치 공유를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편하게 가서 피싱을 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을 망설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구독하시면은 어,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정보를 시청자 여러분들이 예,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으로 인사드리고 어, 다음 영상 또 다른 예, 피싱 장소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